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용주 목사입니다.
김재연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눠보려는 것은 목회자는 어떤 자리에 있는 사람인지, 우리가 목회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자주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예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구약에 있는 제사장을 오늘날의 목회자로 오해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기능이나 의미가 사실은 많이 다른데, 유대교 안에서 종교인의 위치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기보다도 그냥 받아들여서 제사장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제사장의 정신은 그 카톨릭의 사제들이 전수받은 사람들이거든요.
어.
사실은 목회자는 그런 제사장의 개념으로 다가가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음, 카톨릭 같은 경우에는 사제의 권위가 워낙 높기 때문에 교회라는 정의를 할 때도 사제가 있는 곳이 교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사실 우리 개신교가 생각하는 교회의 정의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모임이거든요. 둘만 같이 모여도 교회라고 부릅니다.
맞아요. 구조가 다른 거죠. 하나님이 먼저 있고 그 사이에 사제 또는 구약시대의 제사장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밑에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그 둘 사이를 중재하는 역할.
중재하는 역할.
어떻게 보면 중보자라고 우리가 성경에서 얘기할 수 있겠는데, 그래서 성도가 목회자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희 사업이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이 목회자가 하나님 앞에 가죠. 가서 그 사업 잘 되게 해달라는데 어떻게 할까요? 야, 그 사업 안 된다 그래. 하나님으로부터 얘기를 들어서 다시 와서 전달해 주는 <laughs> 그런 역할을 목회자, 사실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목사, 이맘, 랍비, 무당, 스님 다, 다 그 자리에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예, 맞아요.
신과 인간 사이의 중재자 역할을 하는 거죠.
그 종교개혁의 정신 자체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사제가 있는 이 구조를 깨버린 거 아니에요.
목회자는 도리어 그 중간 사이에 끼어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 옆에서 이 관계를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맞아요. 하나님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자의 역할로서 목회자가 필요한 건데 이거를 아직도 근데 다시 사제의 역할로 돌아가 버린 그런 경우들을 참 많이 보거든요.
원래는 왜 제사장이 필요하냐면, 하나님은 죄에 대한 강한 분노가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전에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을 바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제사장이 온전히 다 준비를 하고 무장을 하고 성도들로부터 들은 이야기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중간에서 중재하는 역할을 했단 말이죠. 마치 모세가 시내산 위에 홀로 올라가는 것처럼 그와 같이 했던 거죠.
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건 뭐냐면, 이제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룩한 의를 힘입게 됐거든요. 나는 의롭지 못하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내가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목회자가 대신해서 가서 만나줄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도 전통교회에서 계속 예배를 드려오고 성장해 왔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종교개혁 이후에 만인 제사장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존재다라고 배웠지만 사실 실제적인 교회 안에서는 그게 아니었거든요.
어, 그렇죠.
목사님의 권위는 하나님의 권위고 구약의 제사장의 권위로 목사님을 많이 섬겨왔거든요. 지금 이걸 그러면 깨버리자. 이게 아니다. 이게 아니라 진짜 목회자 본연의 역할로 돌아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사실 좀 혼란이 옵니다. 그게 아니면 목회자는 그럼 뭐 하지?
이제 어느 이제 목사님이 이제 이런 예시를 한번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 의사 선생님이 수술을 하는 거죠. 내가 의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배웠다 해서 어떤 자격이 없는 사람이 그저 가서 수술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목회자의 특수성은 제사장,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리한다는 의미에서 특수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맡고 예배를 같이 집전하고 교회의 여러 가지 제반적인 일들을 해나가는 그런 기능에 있어서만큼은 또 목회자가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의 권위는 제사장으로서의 권위가 아니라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의 권위가 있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그 부분까지가 목회자의 권위지, 사실 여러 분야에서 막 목회자가 <laughs> 제사장의 권위를 갖는 건 참 많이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바로 그런 거죠.
그렇다면 목회자의 권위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목회자는 제사장처럼 하나님과 사람과의 대리자의 역할로서 사람들을 끌어당기고 리더자의 역할이 아니라 서포터의 역할로서 목회자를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사실 이제 이런 개념 정리가 많이 달라질 건 없어요. 요즘에 목회자의 자리가 참 위태해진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권위가 깨어지기도 했지만 반대로 너무 권위를 과대하게 해서 하나의 우상화가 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새로 세우려고 하는 교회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죠. 권위가 있는 만큼 책임이 있고 책임이 있는 자리에 권위가 있도록 해서 우리가 이 목회자의 권위를 생각한다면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목회자에 대해서 나눴는데요. 그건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목회자가 성도님들을 끌고 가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함께 가는 사람들입니다. 대신 우리는 좀 서포터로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정말 끊임없이 도울 거고, 컨텐츠를 만들어낼 거고, 그리고 공부할 거고요.
음. 예.
예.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기 위해서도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되겠죠.
모세의 자리를 생각해 보면 모세도 시내 광야에서는 오래 살았지만 가나안 땅 가본 적은 없거든요. 저나 김재연 목사님이 하나님으로 가는 길을 같이 더듬어 가는 오늘 우리예요. 우리도 답이 없어요.
맞아요.
정확히 말하면 우리는 위에 선 사람이 아니라 앞에 선 사람입니다.
<laughs>
같이 가는 사람, 동행자로서 목회자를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